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개화가 지금 개화 정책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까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지금 개화, 강화도 조약으로 문이 열렸어. 그래, 새로운 문물이 들어오고 있어. 들어오고 있는데, 어? 나 잘렸어. 개화 정책의 그 파도가 밀려오는데 나 잘렸어. 누가? 구십군대. 오군영. 오군영을 이영으로 축소했다 그랬잖아요. 그죠? 나 뭐야? 갑자기 나 정리해고야. 나 잘렸어. 자, 그러면 이 입장에서 봤을 때, 그 구십군인 입장에 봤을 때 개화라고 하는 것들이 좋아? 나빠? 나쁜 거지. 갑자기 내 생계가 지금 막힌 건데 얼마나 안 좋아요. 게다가 이 구십구인들에 대해서는요, 처우도 안 좋아요. 월급도 제때 안 줘. 아, 나 애들 먹여 살려야 되는데 왜 내 월급 안 줘? 항의했어. 월급 달라고. 나 직업군인이야. 나 월급 줘. 왜 안 줘? 했더니 월급을 줬어. 일 년치를 못 받았는데 한 달치를 일단 줬어. 열어봤어. 쌀 가지고 와서 식구들한테 야, 아빠 한 달치 월급 받아왔다. 아직 뭐 저 뭐 한 일 년치 남았지만 일단 이거 갖고 먹자. 배고팠는데 일단 먹자. 라고 해서 쌀가마 열었어. 열었더니 그 안에 모래, 겨 이런 게 쌀하고 같이 섞여 나오는 거예요. 이런 욕 안 나와? 나오죠. 열받은 거야. 이러면서 군인들이 폭발한 거예요. 나 잘릴 것 같은 위험, 게다가 겨우 받은 월급에 이런, 내가 닭이야? 내가 그 모래, 모래, 내가 모래, 내 닭이야? 들고 일어난 거예요. 이게 바로 천팔백팔십이 년, 바로 이런 개화 정책에 대한 반발 속에서 나왔던 임오년, 천팔백팔십오 년이 이 년, 임오년이거든요. 임오년에 군인들이 일으킨 난, 임오군란이 되는 겁니다. 바로 구십군인들에 대한 차별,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 구십군인들은요, 뭔가 자기의 리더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 리더는 누구여야 되겠어? 이 개화 정책을 반대하는 그 사람이 자신들의 리더가 되면 좋잖아. 누가 있을까? 이 개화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 속에서 떨려져 나갔던 정치 지도자, 흥선대원군 있잖아요. 흥선대원군을 앞에 딱 놓고 이 개화 정책을 추진했던 그 민씨 세력들을 몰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흥선대원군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며느리 민씨 세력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시아버지 쫓겨난 거나 마찬가지잖아. 괘씸할 거 아니야. 그런데 군인들이 난을 일으켰다고요. 이거 둘 다 서로 윈윈이 될 거 아니에요? 결국 구십군인과 흥선대원군이 손을 잡고 임오군란 밀고 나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와, 굉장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식군인들이 지금 쳐들어간 곳은 어디였냐면 바로 창덕궁이에요. 창덕궁. 어허. 이 창덕궁을 뭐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 과정 속에 창덕궁에 있었던 명성황후가 놀래서, 잡히면 죽을 것 같거든. 놀래서 피신 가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죠. 딱 사라지자마자 흥선대원군은요, 국장 선포를 합니다. 명성황후는 죽었다. 죽지도 않았는데, 어, 이 정도로 이 사이가 안 좋았다는 얘기죠. 죽었다. 아, 라는 국장 선포를 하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 바로 이 민씨 세력이 하, 악수를 둡니다. 정말 악수를 둡니다. 그 악수가 뭐냐면 자신들이 이렇게 있다가는 정권을 빼앗길 것 같단 말이에요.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바로 외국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역사에서 이런 걸 좀 보고 배워야 돼요. 그래요? 정권을 뺏길 것 같아요. 그러면 정권을 되찾는 노력, 오케이. 뭐 정치하는 사람들의 가장 핵심은 권력을 차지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 방법이 정말 그 조국과 민족에 마이너스를 주는 행위여서는 안 돼요. 내부에서 해결해야지 이걸 왜 외국 세력을 끌고 들어와? 이거는 정말 악수 중에 악수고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청나라한테 진압 요청을 한 거예요. 아, 이러면서 청나라 군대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 청에 의해서 진압이 돼요. 그 저 동대문 있죠? 그 동대문 흥인지문에다가 청나라 군대가 이 포를 다 내걸고, 왜냐면 이 구식군인들이 주로 살았던 곳이 어디냐면 지금의 그 왕십리, 지금 뭐 신설동 뭐 요, 요 일대거든요. 요 일대에 살고 있었는데 이 동대문에다 포를 다 걸고요. 그 지역 일대를 정말 쑥대밭을 만들어놔요. 포를 때리면서 그냥 박살을 내놔요. 이러면서 진압하고 흥선대원군을 납치해버립니다. 난리가 난 거예요. 외국 군대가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를 납치해간 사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을 벌어, 벌어지게 한 그 근본적인 배경이 바로 이런 민씨 세력들, 어? 불러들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죠. 아, 정말 정말 안 좋은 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외교에는요, 명심하셔야 돼요. 외교에는요, 반드시 영수증이 첨부됩니다.
절대 공짜는 존재하지 않아요. 우방, 혈연, 이거는 외교적 레토릭에 불과합니다. 외교적 수사에 불과한 거예요. 그 밑에는요, 치열하게 영수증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의, 어, 우리를 정말 아버지처럼 여겨주시는 우리 중국 청나라 도와주셨으니까 고맙습니다. 그럼 청나라, 그래, 어, 뭐 우리가 또 우리 역할 한 거야. 어, 잘해. 바이. 이럴 것 같아요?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외교적 수사 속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런지 몰라도요, 밑에는 다 영수증 첨부되어 나옵니다. 자, 이러면서 여러분들 청나라의 그 내정 간섭이 굉장히 강화됩니다. 특히 고문이 파견돼요. 고문이. 자, 어떤 고문이 파견되냐면 멜렌도르프라는 고문이 파견됩니다. 예, 독일인입니다. 예, 독일인인데 이게 청나라에 와 있었던 독일인인데 이 멜렌도르프를 파견해가지고 이제 청나라가 이제 야, 너 가서 좀 쟤 좀 도와줘라 라고 한 거예요. 어, 멜렌도르프, 목대감이라고도 불립니다. 예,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목인덕. 그래서 이 목대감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어, 외교와 재정의 고문을 맡게 됩니다. 이거 뭐 청나라 입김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자, 그리고 실질적인 영수증 바로 내밉니다. 바로 이게 조청상민수륙 무역장정이라는 거예요. 아, 이제 이게 또 이게 청나라가 또 이제 또 이권을 또 가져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도와줬으니까. 그래서 체결한 게 조청상민수륙 무역장정인데 이 조청상민수륙 무역장정과 그 앞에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지금 우리 배웠잖아, 지금 강화도 조약에서 이 배웠던 여기 일본과의 어떤 조약 가장 큰 차이점이 있어요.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에서 체결된 내용과 임오군란 팔십이 년도에 일어났던 임오군란의 결과 체결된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이 가장 큰 차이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기억나요? 일본하고 체결될 때 무역은, 일본인들의 무역은 어디서만 한다? 개항장 안에서만 한다. 기억나시죠? 조일수호 조규 부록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청나라와 체결된 이 조약에서는 내지무역이 열려요. 청나라 상인들이 내륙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터준 거예요. 와우. 어마어마한 걸 내준 거예요, 지금요. 일본과도 이런 조약은 안 맺었어. 일본과는 그냥 개항장 안에서만 그냥 하기로 했잖아. 그런데 이제 내륙으로, 내륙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임오군란 결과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에서 열어준 거예요. 일본이 이것 때문에 최혜국 대우를 그때 요구한 거야. 일본이 혹시나 얘네들 나중에 다른 나라랑 체결할 때 우리보다 더 좋은 조건을 주면 우리도 자동으로 업그레이드 해줘 라고 최혜국 대우를 그래서 주장한 거예요. 일본이 아마 이걸 딱 보고 나서 아이고 이런 강화도 조약에서 최혜국 대우를 못 는 게 너무 억울했을 거야.
억울하면 이제 요구하겠죠. 예. 요구할 거예요. 분명히 요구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야? 청나라는 이거 우리 저, 저 내륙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왜 우린 개항장에서만 무역하라 그래? 이거 불공평이야. 분명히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 어떻게 방어할 거야? 그거 어떻게 방어할 거야? 청나라는 오케이 해주고 일본은 안 하게 해줄 거야? 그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외교에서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이러면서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을 열어주면서 내지무역. 치외법권은 여러분들 다 들어가요, 이거는요. 예, 앞에 일본하고 했기 때문에 다 들어가요. 자, 그리고 이때 이 구식군인들이 타깃이 딱 두 군데였어요. 뭐냐면 자신들하고 차별을 하고 있는 신식군대 별기군. 이 별기군을 지휘하고 있었던 일본인. 그래서 일본 공사관 타깃 하나, 그 다음에 민씨세력 명성황후 타깃 둘, 요 두 가지였거든요. 이 과정 속에서 일본 공사관이 공격을 받습니다. 자, 이러니까 일본이 뭐야? 여러분 알겠지만 그 외교 공사관, 외교 대사관은요, 그곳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그곳은 그 문을 들어가는 순간 치외법권 지역이에요. 이건 세계 어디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 문을 들어오는 순간 그거는 그 나라예요. 우리가 지금 저 광화문에 왜 그 주한 저 주한 그 저 저 저 미국 대사관 있잖아요. 그 문을 들어가는 순간 거기 미국이에요. 이건 외국, 그래서 외국 저, 저 뭐냐 그 외국 공사관에서 왜 북한을 탈출한 분들이 우리나라 대사관 입구에 그냥 막 밀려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밀려 들어오면 그 다음부터는 그건 우리나라 영역이에요. 그거는 뭐 말레이시아건 뭐 인도네시아가 있는 어떤 나라가 있거나 함부로 들어와가지고 그들을 다 잡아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그 북한 탈출하시는 분들의 최종 목표는 우리나라 대사관입니다. 그 나라에 있는 그 대사관에 들어가 버리면 그건 일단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치외법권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는 야, 여기 일본 공사관이 지금 일본인들한 일, 저, 일본 공사관들이 조선인들 공격을 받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여기는 곧 일본이야. 근데 조선이, 조선인들이 와가지고 공격을 해? 지켜줘야지. 왜 못 지켜줘? 라고 이야기를. 여러분들 그 광화문에 가시면 미대사관 보세요. 우리나라 경찰들이 쫙 둘러싸여 있어요, 그냥. 예. <laughs> 왜냐면 거기서 시위해가지고 들어가면 난리가 나는 거니까 지켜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일본이 뭐라고 하냐면 이때 너희들이 만약에 우리를 지금 지켜주지 못한다면 그럼 우리가 스스로 지킬게 라고 하면서 제물포 조약을 체결하고 여기에 핵심 조약 이게 들어갑니다. 일본 군대 주둔을 허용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나라에 지금 일본 군대 들어오는 거야? 대박. 이런 조약을 맺은 거예요, 지금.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어느 군대가 들어온 거예요? 지금 임오군란 진압하기 위해서 청나라 군대 들어왔죠. 제물포 조약을 통해서 일본 군대 들어왔죠. 우리나라에 외국 군대 두 나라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에 외국 군대가 들어오는데? 근데 여러분 이 결과를 초래한 이유가 뭐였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 이거야말로 나라 팔아먹는 행위다. 자신들의 그 배 채우기 위해서 외국 세력을 끌어들여가지고 자신들의 정권을 유지하겠다고? 이런 발상 자체가 정말 이건 매국행위라는 겁니다. 역사를 길게 봤을 때 이거야말로, 이런 행위야말로 매국행위라는 거예요. 이때 이제 청나라 군대가 들어와가지고 주둔했던 곳이 지금의 용산 지역이에요. 용산, 위안스카이 부대가 그 머물렀던 용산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이 제물포 조약을 체결할 때 일본이 또 영수증 내미는 거예요. 뭐라 내미냐면 조일수호 조규, 어, 이거 강화도 조약이죠. 조일수호 조규가. 속약, 속편, 다시 만들자. 뭐? 내지무역. 항의한 거야. 뭐야, 야, 왜 우리는, 우리는 개항장에서만 하는데 왜 우리는 밖으로 못 나가? 우리도 하게 해줘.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조일수호 조규 속약에서는 내지무역이 가능하도록 문을 열어주게 되는 겁니다. 야, 이 영수증들 보세요. 지금 덕지덕지 붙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민씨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영수증이 이렇게 많이 첨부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 청나라 그 고문까지 지금 파견되고 있는 이 말도 안 되는 처참한 상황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